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매니큐어가 한쪽만 발려진 것은 <laughs> 아직 한쪽을 못 바르고 찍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제가 오늘 아트박스라는 곳에 가서 정말 친근한 아이들을 봤어요. 미니 피규어라는 마인크래프트 피규어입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손바닥만한 상자인데요. 랜덤이에요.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지는 모르고요. 이렇게 이 지금 스티브랑 크리퍼랑 좀비랑 오셀롯이랑 좀비, 돼지 좀비랑 위더, 그리고 닭이랑 스티브, TNT를 들고 있는 스티브랑 개랑 늑대랑 박쥐랑 undead horse, 지옥 말이랑 지금 여기 뒤에 안장이 차여져 있는 돼지, 이 종들이 있는데 제가 총 6개를 샀습니다. 6개를 샀는데 6개 중에 똑같은 게 얼마나 나올지, 얼마나 다양한 아이들이 나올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데요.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자입니다. 첫 번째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까고 싶은데 안에 또 따로 포장이 돼 있네요. 그러면 모든 상자를 이렇게 다 만져줘. 모든 상자를 다 이렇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안에 있는 내용물을 만지지 않도록. 두 개. 아니야, 하나씩 하자. 자, 첫 번째입니다. 만졌을 때, 이건 100% 말이다. 확실할 수 있어? 오, 역시! 왜냐하면은, 어머! 이게 여기 있는 이 말인데요. Undead horse. 너무 조그만해. 보이십니까? 크게 비교를 위해 제가 아까 바르던 매니큐어는 아니다. 매니큐어 비교하자면 매니큐어 통만 해요, 지금 크기가. 이렇게 조그만한 아이가 첫 번째, 실질적으로는 두 번째 깐 상자지만 첫 번째 상자에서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요. 제발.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다. 어머, 귀여워. 이번에는 돼지가 나왔어요. 왜 초점이 안 잡히지? 됐다. 짜잔. 여기 중에 있던 돼지. 실제로도 분홍색이네요. 아, 너무 귀여워. 안장이 뒤에 있고요. 꼬리까지 있고요. 돼지. 두 번째로는 돼지가 나왔습니다. 아직 두 개 안 겹쳤다. 사람들이 4개가 똑같은 거라고 했는데 떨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상자 뒤에 놓고, 자, 여기 있으렴. 세 번째 상자입니다. 뭔가 크기가 다른 것 같은데? 제발 다른 거길. 아, 못 보겠어. 돼지. 돼지. 귀여워. 귀엽다. 돼지가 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아직 3개가 <laughs> 남아있으니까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저는 스티브를 꼭 가지고 싶어요. 스티브. 이 갑바 입은 스티브가 너무 갖고 싶은데. 와, 느낌 달라, 느낌 달라. 돼지는 아닐 것 같아. 뭔가 커. 넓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떨려서 못 보겠네. 오, 분홍색 보고 돼지인 줄 알았어. 이번에는 좀비 피그맨. 좀비, 돼지 좀비입니다. 돼지 좀비. 좋아요. 지금까지 일반 동물 2마리와 몬스터 2마리가 나왔는데요. 제발 이번에는 사람이 한 명쯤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난 내 운을 믿는다.
다음입니다. 느낌이 좋지 않아요. 만졌을 때 뭔지 모르겠어. 까보자. 오! 오셀롯! 다행입니다. 겹치지 않았어. 무려 지금 4마리가 다릅니다. 두 개밖에 안 겹쳤어요. 오셀롯입니다. 자, 여기 그림. 여기 있었던 이 오셀롯인데요. 너무 귀엽죠? 오셀롯. 귀여운 꼬리까지. 자, 다음은 마지막 상자입니다. 아, 사람 좀 나와라. 난 사람을 기대한 건데 왜 사람이 안 나오지? 사람을 기대하면서 뜯겠습니다. 넌 스티브야. 넌 스티브야. 이번 만지지도 않겠습니다. 자, 저 눈 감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보이시겠죠? 하나, 둘, 셋! 뭐야? 박쥐. 뱃. 박쥐들이 나왔어요. 야, 생각지도 못한 게 나왔다. 아, 잠깐만, 초점아. 돌아와줘. 됐다. 박쥐들입니다. 두 마리의 동굴에서 볼 수 있는 박쥐들이 나왔습니다. 야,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 근데 사람이 안 나온 게 너무 슬프다. 나는 스티브나 닭이나 스켈레톤이래. 크리퍼를 바랬거든요. 근데 다른 애들이 많이 나왔네요. 거짓말처럼 이 아랫줄 애들이 다 나왔어요. 박쥐, 말, 돼지, 오셀롯, 좀비. 이 엔더, 위더가 안 나온 게 아쉽네. 자, 그러면 다주의 마인크래프트 피규어 랜덤 박스 개봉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결과가 좋아서 놀랐어요. 저 주변 사람들이 너는 100% 아, 내가 지금까지 포커싱을 자동으로 안 해놨구나. 넌 100% 그거 뭐냐, 4개가 똑같은 거 걸린다고 했는데 똑같은 거는 결국 2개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하필 또 돼지가 2개 나와서 오히려 더 귀여워. 아, 귀엽죠. 다음에 또 살 거예요. 다음에는 제가 스티브랑 못 뽑았던 아이들을 최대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 맨 앞에 있는 이 스티브를 꼭 뽑고 싶습니다. 기필코. 치킨도 너무 뽑고 싶어. 치킨. 닭도 너무 뽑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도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어렵게 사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하나당 6,000원이고요. 전 이렇게 36,000원을 날렸고요. 하지만 귀엽네요. 귀엽기 때문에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를 닮은 돼지 좀비를 들고 끝. 금칼을 들고 있네. 끝. 오셸로. 손이 더러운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셸로. 안녕. 다음에도 기대해주세요.